일단은 학업 역량을 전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, 여기서 말한 학업 역량이라는 건 단순히 내신뿐만 아니라 탐구의 어떤 깊이나 난이도를 통해서도 보여줄 수 있는 형태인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문과 학생들은 특히나 전공을 꼭 고집하실 이유는 없으시죠. 문과뿐만 아니에요. 이과도 마찬가지인데 요즘 컨설팅하면 대부분 학생들이 선생님 저는 학과는 괜찮고 일단 학교를 올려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. 근데 전통적으로 문과는 늘 그래왔어요. 사실 계열적인 선에서만 맞춰주면 되는데 문과 입장에서는 문과 자체가 큰 범위에선 계열이죠. 그중에서 그나마 나누자면 일단 상경계 쪽 생기부가 있을 거고, 비상경을 다시 반으로 나눠서 약간 사회계열 생기부가 있고, 그리고 완전 어문에 가까운 생기부가 나오게 되는데, 사실 여기서 상경계열 학생들한테 좀 중요한 게 어쨌든 수학이나 뭐 학통 이런 성적들이 좀 필요할 수는 있을 것이고, 그리고 이제 비상경계열 중에서 완전 어문계열 쪽으로 가면 사실 언어 활용 역량이 좀 돋보이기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언어 과목들의 성적과 나 언어 잘 써요, 말 잘해요, 글 잘 써요라고 하는 것들이 세특이나 활동을 통해서 언어 적합성이 조금은 드러나면 좋다, 뭐 이 정도인데, 그 안에서 사실 언어 계열 안에서 내가 뭐 국문을 쓴다, 영문을 쓴다 이거는 포인트가 되지는 않죠. 사실 경영경제, 사회, 철학, 외국어, 어학 요 정도 세 개로 딱 나눠서 그 범위에서만 조금 깊이 있는 탐구를 넣어주시면 그 안에서 학과를 바꾸거나 하는 거는 큰 문제 없다. 만약에 나 이 중에 뭔가 나한테 딱 맞는 거를 잘 못 찾아서 좀 애매한 생기부다라고 하면 그냥 인문, 사회, 심층적 주제를 다루셔도 돼요. 그게 뭐 국제학일 수도 있고 뭐 철학일 수도 있고, 사실 그렇죠. 경영에서 이론을 가면 경제고, 사회 관련 학과들에서의 기본을 가면 철학이고, 외국어에서 이제 어학으로 가게 되는데 본질적인 이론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넣어주는 것도 괜찮다.